자, 안녕하십니까. 이름스쿨 수학 강사 백성준입니다. 자기주도 학습 9일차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극한과 연속이 끝났고 이제부터는 미분입니다. 미분. 화면이 뭔가 뿌옇죠? 왜 이렇게 뿌옇지? 렌즈 탓인가? 자, 증분. 증분. 자, 증분이라는 건 우리가 x의 증분 델타 x라고 합니다. 이 증가량 얘기하는 거예요. 증가량. 증가량. 그러니까 x 값이 a에서 b까지 변할 때 x 값의 변화량은 a에서 b가 됐잖아. 그지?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그러면 요 길이는 b에서 a를 뺀 거겠지? 그지? 그러니까 a에서 b까지 변했을 때 증분은 b 빼기 a지. 자, y 값의 변화량은 a일 때 함수값이 fa, b일 때 함수값이 fb잖아. 그러면 이것도 변화량이니까 빼겠죠. Fb 빼기 fa가 되겠지. 요때 증분, x의 증분 델타 x라고 하고 y의 증분은 델타 y라고 한다 이런 얘기예요. 델타 y. 그러니까 b-a가 델타 x인 거고 fb-fa가 델타 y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델타 x분의 델타 x분의 델타 y라고 하면 얘는 b-a분의 fb-fa인 거지. 근데 여기서 본 거 같지 않나? 본 거 같죠? 기울기 구하는 거. 기울기. 두 점 사이의 기울기 구하는 식이죠. 그죠? 비슷한 게 아니라 똑같은 겁니다. 그게 맞습니다. 자, 평균 변화율에 대한 내용인데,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얘기하는 게 맞습니다. 과학으로 따지면 평균 속도죠. 평균 속도 구할 때 방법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학 시간에 근데 열심히 들었는지 잘 모르겠네. 자, 두 점 사이의 기울기입니다. 기울기. 자, X값은 요 점이랑 요 점을 비교해 봅시다. X값은 여기서 이만큼 바뀌었잖아, 그지? 이게 델타 X야. X의 증분이고, 자, Y값은 여기 있던 Y값이 이 위로 올라갔잖아. 이만큼 올라갔잖아. 이만큼. 이게 델타 Y지. 그리고 요 둘을 연결하는 기울기를 구하게 되면 바로 델타 X분의 델타 Y. 자, 요 길이가 B-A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 그지? B에서 A 뺀 거. B-A분의, 자, 요 길이는 여기 Y값에서 여기 Y값을 빼는 거잖아. FB-FA가 되겠지. 그지? 근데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 뭐냐면은 여기 B값을, 자, B값을 봐봐. B값. B값은 이 A값에다가 델타 X를 더해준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B가 B 대신 얘를 쓸 수 있다라는 거야. 여기에. 그러면 식이, 자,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많이 볼 식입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는 게, X의 변화량은 여기 그대로 넣으면 되죠. 이게 X의 변화량이야. 자, Y의 변화량은 여기 B 자리에 얘를 넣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B 자리에 어차피 얘 넣어도 빼기 A 해서 얘만 남잖아. 여기 넣어. F, A 플러스 델타 X. 그지? 마이너스 FA. 요렇게 되죠. 자, 요 식 아주 중요합니다. 많이 보게 되는 식입니다, 여러분들이. 자, 요렇게 하면 이제 평균 변화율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평균 변화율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두 점 사이의 기울기입니다. 그냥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자, 얘 한번 봅시다. 다음 함수의 평균 변화율을 구하려는데 4번입니다. Fx가 x제곱 플러스 1이고, 자, x값이 a에서 a 플러스 델타 x까지 변했을 때, x값이 변했을 때, 자, 그러면 a에서 a 플러스 델타 x라고 하면 x값이 얼마 커진 거지? A는 그대로 있잖아. 누구만큼? 얘가 증가한 양이죠. 자, x의 증분.
증가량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식이 x값의 증가량분의 자, y값의 증가량인데 y값의 증가량이 이거라고 했다. F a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fa라고 그랬죠. 그죠? 근데 이게 fx식이 얘잖아. 여기다 넣어줘야 돼. 그러니까 a 플러스 델타 x의 제곱 되죠? 플러스 1에서 이제 빼야 돼. A를 넣은 걸 빼야 돼. 자, a 집어넣으면 a제곱 플러스 2잖아. 빼줘야 돼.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1인 거지. 전개 한번 해봅시다. 분자를 a제곱 플러스 2a 델타 x 플러스 델타 x의 제곱이겠죠. 자, 없어지고 마이너스 a 제곱이거든. 없어지죠. 자, 얘랑 얘를 델타 x로 묶어줬다. 그러면 2a 플러스 델타 x가 남겠지. 분모는 누가 남는다? 델타 x가 남겠지. 약분되죠. 그러면 뭐다? 평균 변화율은 2a 플러스 델타 x가 평균 변화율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오케이? 자, 원래 식이 fx라는 걸 항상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8번은 다음 함수에서 x값이 1에서 a까지 변할 때, 자, x의 증분이 1에서 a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이 아래와 같대. 자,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거든. 그럼 이거잖아, 얘는 1에서 a까지 변했다는 얘기는 델타 x가 a 빼기 1인 거잖아. 분모가 a 빼기 1인 거지. 그지? 분모가 a 빼기 1인 거잖아. 자, 분자는 a를 넣은 값 FA에서 누구 빼는 거야? F1을 빼는 거지. 자, 요 형태식도 많이 보게 됩니다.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a 빼기 1분의 자, 집어넣는다는 게 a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9. 자, 여기서 1을 집어넣은 값을 빼는 거잖아. 1 집어넣으면 얼마 돼요? 1, 1 집어넣으면 6 되잖아. 그치? 6을 뺀다라는 거지. 얘가 평균 변화율인데 이게 5라는 거야. 자, 양변에 분모를 곱해줍시다. 그럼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3은 5a 마이너스 5 되죠. 자, 한쪽으로 넘겨봅시다. 오른쪽으로. A제곱 넘어가면 플러스 7a 넘어가면 마이너스 8 되죠.
1, 8 누구한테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면 되겠네요. 자, A는 1이거나 A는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8이 나온다. 마이너스 8. 자, 이렇게 해서 A 값을 구해줬다. 자, 되겠습니까? 자, 미분계수다. 자, 미분계수. 잘 보셔야 됩니다. 정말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해하는데 엄청 중요합니다. 자, 여기에 A가 있고 얘가 델타 X라 그랬잖아. 이 점이 A 플러스 델타 X. 자, 봐봐. 우리는 X가 A인 점에서의 기울기를 구하고 싶어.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고 싶은 거지. 근데 누구를 이용해서? 얘랑 얘랑 얘 사이의 기울기를 이용해서. 자, 이 점을 점점 왼쪽으로 보냅니다. 조금씩 조금씩 보내요. 그러면 이 점도 따라서 내려오겠지. 왜? X가 가는데 Y도 따라와야죠. 이렇게. 그지? 그러면은 이 둘 사이의 기울기가 점점 낮아져요. 자, 델타 X가 점점 어디에 가까워진다? 이 값이 A에 가까워진다는 얘기는 델타 X가 어디에 가까워진다? 0에 가까워진다는 거지. 그지? 자, 델타 X가 0에 점점 가까워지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점점 이 점, 접선에서의 기울기랑 점점 어떻게 된다? 비슷해진다는 거야. 비슷해진다. 그러니까 limit x는 x로 하면 되지. 그러니까 limit 델타 x는 0까지 얘를 0으로 보낸다는 얘기야. 그러면 0까지 두 점 사이의 기울기, 그러니까 얘가 점점 갔을 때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지웁시다. 자, 델타 x가 0에 가까워질 때, 그죠? 델타 x가 0에 가까워질 때, 아까 우리 평균 변화율 중에 이거 했잖아. FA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FA.
요거를 limit 델타 x는 0까지 해주면 이게 뭐가 되느냐? 얘가 x가 a일 때 바로 이 값이죠. 이 값. 얘입니다. 얘 잘 보셔야 된다. 얘일 때 얘. X가 a일 때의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된다는 얘기예요. 접선의 기울기. 강조합니다. 접선의 기울기입니다. 얘가. X가 얼마일 때? A일 때 곡선 있잖아. 곡선. 이 점에서의 기울기를 이 방법으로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럼 선생님 델타 X 알아야 되잖아요. 몰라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야. 왜? 델타 X는 0에 가까워지니까. 0에 가까워진다라는 거야. 우리가 나중에 이걸 전개해서 델타 X 약분해서 없앨 수만 있으면 돼. 분모의 델타 X를 없애기만 하면 되잖아. 없앨 수만 있으면 되잖아. 그러면 극한값이 나오지. 델타 X를 몰라도 돼. 맞지? 델타 X를 몰라도 극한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 왜? 델타 X는 0에 가까워지니까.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요식이 접선의 기울기를 나타낸다 그랬죠? 자, 접선의 기울기가 미분 계수입니다. 계수. 자, 미분의 세계로 들어오신 걸 환영드리고요. 미분 계수입니다. 접선의 기울기가 미분 계수입니다. 됩니까? 다른 말로 우리가 이렇게도 부릅니다. 순간 변화율. 순간 변화율을 부릅니다. 그러니까 같은 말이에요. 미분계수와 순간 변화율, 접선의 기울기는 똑같은 거야. 미분계수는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이야. 미분계수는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이야. 한 점에서의 기울기. 자, 얘가 미분계수를 나타내는 식이면 이것도 가능한 limit x는 a까지 x-a분의 fx-fa 이 식도 x가 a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 얘를 구하게 해주는 식이야. 얘랑 얘 둘 다. 오케이? 얘랑 얘 둘 다. 어차피 이겁니다. X가 a에 가까워진다는 게 분모가 0에 가까워지잖아. 얘랑 같은 의미가 돼. 그지? 왜 이해됩니까? 자, 그런데 이제 우리는 이제 요식을 쓰지 않고요. 이 델타 x가 표현하기 좀 힘드니까 그 델타 x가 또 다른 의미로 또 쓰기 때문에 다른 식으로 바꿉니다.
H로 바꿔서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요렇게 했을 때도 미분계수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미분계수식이라고 해서 이제 얘를 어떻게 표현하느냐. 매번 이렇게 적고 있을 수 없잖아. F prime A라고 합니다. F prime A. 바로 A에서의 기울기입니다. 자, F prime A는 X가 A일 때의 기울기, 접점의 기울기, X가 A일 때의 미분계수, X가 A일 때의 순간 변화율, 다 같은 말이랍니다. 다 같은 말. 다 같은 말입니다. F'A가 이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X가 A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 X가 A일 때의 미분계수, X가 A일 때의 순간 변화율. 오케이? 어차피 얘 다 같은 의미라 그랬잖아. 자, 그리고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게 있는데, 방금 우리가 limit 뭐 x는 a까지 x-a분의 fx-fa가 f prime a라고 했거든. 자, 여기 x 값이 요 x 값이 일치하면 얘가 x제곱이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도 f prime a입니다. 얘랑 얘가 일치하면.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어디서 출발했느냐? 어디서 출발했느냐? X가 어디서 출발해서 A로 가까워지느냐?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함수값이 얘잖아. 여기에서의 함수값이 얘가 되기만 하면 되거든? 얘랑 얘랑만 일치하면 돼. 그러면 이건 무조건 F'A야. 비슷한 의미로 limit x는 x는 아니지. limit h는 0까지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있잖아, 그치? 얘도 얘랑 얘랑 같기만 하면 돼. 같기만 하면 돼. 이게 델타 x잖아. 그러니까 델타 x가 같기만 해. 어디서 왔냐만 같아지면 돼. 출발점이 같아지면 돼. 출발점이 같아지면 돼. 출발점이 같아진다는 얘기는 생각을 해봐. 여기는 h제곱이야. 그럼 분자는 fa 플러스 h제곱의 함수 값이야. 근데 분모는 h야. 이게 h잖아. 델타 x h잖아. 근데 얘는 a 플러스 h제곱은 저기가 있단 말이야. 여기서 함수 값이야. 여기서 x값과, 그러니까 요 값과 이 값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점의 좌표가 일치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여기는 분명히 h, fh잖아. 아니지. H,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점은 여기가 a다 그러면 a 플러스 h, fa 플러스 h야. 그지? 근데 얘는 관계없는 값이야. 이게 h 제곱이 됐잖아. 이 점이랑 관계가 없어. 그러니까 이 값이랑 이 값이랑 이 값이 일치하기만 하면 얘는 무조건 f prime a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이게 만약 3h다. 그럼 얘도 3h면 이건 f prime a라는 거야. 같이 둘 다 어디서 출발했다? 3h가 되는 곳에서 x값 3h, 그러니까 a 플러스 3h 딱 됐고 함수값도 f a 플러스 3h 딱 되잖아. 이게 짝이 맞나 봐요, 짝이. 자, 미분계수 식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미분계수를 구하시오. 미분계수의 정의라는 게 아까 limit 쓰는 겁니다. 극한을 이용하는 거죠. 1에서의 미분계수니까 limit, 그러니까 요거부터 적읍시다. 뭘 찾으라는 거냐? 문제에서는 f'1을 찾으라는 거지. 자, limit 어떤 거 쓰셔도 됩니다. 뭐 자기는 얘 쓰고 싶다. 그럼 얘 쓰십시오. X는 1까지 x-1분의 fx-f를 쓰셔도 되고, 자기는 이거 근데 이거 쓰고 싶다. 왜? 얘가 더 있어 보이잖아. fa 플러스 a 플러스 아니죠. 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뭐 어떤 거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값은 나오니까. 자, 저희는 밑에 거 쓰겠습니다. 자, 풀이가 좀 깁니다. 이 미분계수의 정의라는 게 어려워요, 친구들한테도. 자, limit h는 0까지 h분의, 자, 얘가 fx인데 1 플러스 h를 집어넣어야 돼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1 플러스 h의 제곱 플러스 4 곱하기 1 플러스 h 플러스 1. 아따, 길다. 자, 1 집어넣읍시다. 1 넣으면 1 플러스 4 플러스 1이니까 4가 되죠. 마이너스 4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있으니까. 자, 얘를 전개합시다. 정리한 식만 따로 적을게요. 요 부분을.
전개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또 틀렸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h 마이너스 h 제곱, 얘 전개한 거죠. 제곱 전개하고 마이너스 다 준 겁니다. 그 다음 플러스 4 플러스 4h 플러스 1 마이너스 4거든. 자, 없어지는 값들이 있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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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져요. 아, 그리고 무조건 없어져야 됩니다. H가 분모가 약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 남아있는 친구들 h로 다 묶어줄까요? 그리고 얘랑 얘도 계산할 수 있죠. 2h가 되죠. 그러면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된 거지. limit h는 0까지 h분의, 자, h로 묶어주자 그랬죠. 자, h로 묶어주면 얘는 2가 남고 얘는 마이너스 h가 남아요. 그죠? 약분하면 limit h는 0까지 분모는 없어졌죠? 2 마이너스 h입니다. 극한값이잖아. H 얼마 넣어야 된다? 0 넣어야 된다. 그럼 누가 남죠? 2가 남죠. 그러니까 x가 1일 때의 미분계수가 2라는 겁니다. 2. 얘가 미분. 그러니까 f'1이 2라는 거예요. 그러면 매번 이렇게 풀어야 되느냐? 걱정이잖아. 매번 이렇게 어떻게 풀어? 길게. 그래서 저희는 뒤에 도함수라는 걸 배우게 됩니다. 금방 구할 수 있습니다. 도함수 구하면 미분계수. 근데 미분계수 정의를 이용하는 방법들은 알아두셔야 됩니다. 쓰는 곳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 17번 f'a가 1일 때 a에서의 미분계수가 1이라는 거죠. 자, 다음 극한값을 구하시오 그러잖아. 잘 보십시오. 이것도 정석적인 방법과 좀 쉽게 푸는 방법을 두 가지 다 보여드릴게요. 나중에는 로피탈의 정리를 쓰는 것도 뒤에서 나오면 그때 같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원래는 이거죠. 이 부분에 있다라면 마이너스 FA가 있어야 미분계수식이 되잖아. 그죠? 얘도 지금 보면 뭔가 또 필요해요. 그죠? 분명히 A 마이너스 H잖아. 그러니까 지금 필요한 게 뭐냐면 얘는 얘가 필요하고, 그래 미분계수식 이렇게 분리해서 미분계수식이라고 할 수 있고, 자, 근데 없던 애를 더했으니까 없던 애에서 뺐으니까 한 번 더 해줘야지. 자, 얘랑 얘를 마이너스 묶어버려.
부호. 자, 이렇게 만들 수 있죠. 그 다음에 분리시켜. limit를 limit h는 0까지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얘는 그냥 미분계수식이죠. f prime a입니다. 그죠? 자, 얘는 마이너스 앞으로 뺍니다. 이 마이너스 뺐어요. limit h는 0까지 h분의 fa 마이너스 h 마이너스 fa인데, 자, 아까 얘랑 얘랑 같아져야 된다 했잖아. 부호가 달라, 그지? 요 마이너스를 여기다 붙여버리면 되지. 이렇게 해버리면 되잖아. 그럼 같아졌어. 그럼 얘도 뭐다? F prime A다 이런 얘기야. 더하면 2F prime A라는 거지. 자, F prime A가 얼마다? 1이다. 얘가 얼마다? 1이다. 2다. 됩니까? 자, 얘가 정석적인 방법이고요. 매번 이렇게 풀면 너무 기니까 우리가 이제 짧게 정리해서 풀자 이런 게 뭐냐면 a 플러스 h가 어떤 숫자가 들어있다. A 플러스 h, h가 들어가 있는 이 함수식이 있으면 얘가 무조건 f prime a를 만든다는 거야. 얘도 h가 들어있잖아. 그럼 얘도 f prime a를 만든다는 거야, 무조건. 자, 여기다 뭐만 주면 되냐? H 계수 b, 얘는 1이죠. 얘랑 얘는 h 계수 b가 마이너스야, 그치? 마이너스 1. 근데 앞에 또 누가 있어? 마이너스가 또 있어. 마이너스 붙여줘버리면 돼. 요 계수 b에다가 마이너스까지. 그러면 2f prime a구나. 2다. 바로 처리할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 풀 때는 이 방법 쓰는 게 좋죠. 그 다음에 22번. 자, 미분 가능한 함수 fx에 대해서, 자, 아까 로피탈의 정리라고 한번 얘기했는데 그걸 쓰면 되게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로피탈의 정리 써버리면. 그래서 지금 이제 그게 안 되는 거지. 안타깝게. 자, x, f1이 4, f prime 1은 6일 때 다음에 극한값을 구하시고 그랬거든. 자, f1이 4라 그랬잖아. 4. 뭐 이게 4 집어넣을 수 있겠죠? 4. 그지? 근데 중요한 건 이거지. limit x는 1까지 x-1분의 fx-xf1. 우리가 필요한 게 뭔지 한번 봅시다. 우리가 필요한 게 미분계수식하고의 관계를 봐야 되거든.
올바른 미분계수식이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누가 없다라는 거야? 우리가 F1이 없다라는 거야. 그럼 빼기 한번 해서 붙여주고 더하기 해서 붙여주겠죠. 그럼 limit x는 1까지. 자, 얘도 지금 분리합시다. 얘만 묶음으로 갖고 갑니다. 자, 얘는 뭐죠? 그대로 미분계수식이죠. F prime A죠. 1이죠. 1. 그 다음에 자, 얘 남았잖아. 그지? 마이너스를 묶어내고, 자, 마이너스 묶어내면 얘는 xf1이 되고 얘가 마이너스 f1 되겠지. 둘을 누구로 묶을 수 있다? F1로 묶을 수 있다라는 거잖아. 약분돼서 사라지죠. 얘가 얼마다? 4다. 상수항은 극한값, 이거 x 상관없이 그대로 상수항으로 나오잖아, 그지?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요거 계산하라는 거지. 자, f prime 1이 얼마다? 6이다. 6 빼기 4는 2다. 극한값이 2다. 이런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학습을 마치고, 자, 중요한 내용입니다. 미분이 처음 시작하는 첫 내용인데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꼭, 꼭 이해가 안 되셨으면 몇 번이라도 다시 보십시오. 이 부분이 잘 안 되면 뒤에 다 막혀버립니다. 어디까지 막혀요? 적분까지 막혀버려요. 꼭 이해하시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완전히 숙지를 시키셔야 돼요. 그래서 바로바로 풀어보셔야 됩니다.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학습 페이지는 38에서 40입니다.